할렐루야. 우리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항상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돌보시고 또 자녀들에게 은혜 주셔서 눈동자같이 보살펴 주시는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입니다. 말씀 봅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이방인의 교회, 목회자가 없이 교회가 생겼던 안디옥 교회, 선교를 시작했던 안디옥 교회, 그리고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이제 선교 파송을 시켰던 그 안디옥 교회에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냐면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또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열심히 전도도 하고 선교도 하고 있는 그 교회에 과거에 유대인들이 들어온 겁니다. 그 이방 지역에 유대인들이 이제 유대로부터 이제 내려와 가지고 예전의 것들을 가르치려고 그래요.
예수님이 오신 뒤에 은혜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단순한 것들을 다시 다른 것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법입니다. 법. 그 전에 과거에 알고 있던 율법을 예수님의 사랑법에다가 플러스 하려고 하고 또 신기한 것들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여러 가지 단계들을 만들어서 그리고 거기에서 이렇게 해야만 은혜 받는다. 이렇게 해야만 구원받는다. 우리는 정확하거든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신앙인들, 성도들은 구원은 여러 할례를 받아서 단계적으로 이렇게 유대인들처럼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단순하게 예수님을 믿었을 때, 내가 영접했을 때, 내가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과거부터 받아왔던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할례는 다른 게 아닙니다. 그들이 너희들은 하나님의 자녀야, 유대인들이야 라고 하는 상징적인 의식. 오늘날로 본다면 우리는 그냥 포경수술이라고 그러는데 그들은 그냥 어린 아이들을 이제 이 도자기 깨진 그릇 같은 거랑 날카로운 것들로 의식으로 해가지고 종교 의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심각하게 그러다가 죽는 아이들도 많고 그러거든요. 그런 의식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싸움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도 된다. 그래야 된다. 그러니 이제 문제가 되니까 이 문제를 어디에다 보내냐면 모교인 예루살렘 교회에다가 보낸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서로가 맞다고 합니다. 유대인이었던 사람들이, 그래서 유대인이었던 사람들은 그게 맞다고 생각하고, 왜냐하면 안디옥 교회는 유대인들도 있고 또 이방인들도 모여 있으니까 유대인이었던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말이 맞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이방인들은 우리는 그럴 수가 없다, 오직 예수님만 믿고 나아가겠다, 이렇게 분열이 되기 직전이니까 예루살렘 교회에다가 부탁을 하죠. 그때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 보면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했다. 거기에 이제 보내놓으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난리가 나죠. 맞아, 그래야 된다. 바리새파 중에 예수님을 죽였던 바리새파 중에 그렇게 해서 예수 믿은 사람들이 당연히 이방인들에게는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5절 말씀에 보니까 이제 그렇게 격돌을 하죠. 그때 드디어 오늘 말씀 6절에서 보면 베드로가 일어나서 말씀을 전합니다. 7절 말씀입니다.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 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베드로가 드디어 율법의 벽을 넘고 유대인의 벽을 넘어선 겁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도요, 그 전까지는 내가 이방인들과 밥을 안 먹을 거야, 죄인들과 밥을 안 먹을 거야, 이런 마음을 가졌다가 베드로가 큰 경험을 했거든요. 고넬료 사건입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나오는 고넬료 사건. 예수님 말씀하시죠. 내가 선하다고 한 것을, 내가 깨끗하다 한 것을 너희들이 어찌 더럽다고 하느냐. 예수님, 나 고넬료의 집에 갈 수가 없어요. 그 집은 이방이잖아요. 내가 어떻게 갑니까? 환상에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깨끗하다고 한 것을 너희가 더럽다고 말하지 말라. 이게 차별하지 말라. 그 말에 순종해서 고넬료 집에 가니까 고넬료에 있는 그 가정들이요, 이방인인데 다 은혜를 받고 뜨겁게 주님께 예배하고 있는 겁니다. 세례를 주자 방언을 합니다. 성령이 뜨겁게 임합니다. 그들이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 사도가 우리 집에 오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을 세례를 준다 했습니다. 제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나는 구원 받았습니다. 이 경험이 사도행전 10장에 나와요. 그 전까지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베드로가 드디어 나는 차별하지 않겠다. 우리 주님께서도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차별하지 않으셨다라고 말하죠. 10절 말씀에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에게 두려고 하느냐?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멍에를 없애려고, 율법을 없애려고 주님 돌아가시기까지 했는데 왜 우리의 제자들에게, 우리의 성도들에게 그 멍에와 짐을 매게 하려고 하느냐? 우리는 그럴 수 없다.
우리는 11절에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을 믿노라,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땅, 땅, 땅 때려요. 가장 중요한 말씀이죠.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1년 된 성도든지 이제 막 온 성도든지 예수님만 영접한다면 그 누구든지 동일하게 주님의 이름으로 은혜를 받고 구원받은 줄을 알겠다, 믿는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에 다양한 목회자인 저도 사실은 우리 부모님부터 신앙생활 했으니까 이제 1대, 2대밖에 되지 않았어요. 3대, 4대 되신 분들도 많죠. 여러분 1대, 2대, 3대, 4대가 여러분 소중하고 중요하죠. 그러나 구원받는 조건은 아닙니다. 오로지 구원받는 조건은 내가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을 믿느냐? 믿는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주님을 따르면서 내 옆에 내 주변에 얼마든지 구원받을 수 있고 주님과 함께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누구든지 이 교회의 일꾼이 될 수 있다. 언제 왔든지 그 사람이 주인공이 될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 교회가 마지막 때에 주인공이 되어지는 주님의 교회, 예수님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도 이 방에 주님이 선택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목회자나 성도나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으시고 동일하게 사랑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언제나 돌봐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귀한 성도들 또 자녀들 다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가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인 되어지고 내가 예수를 믿겠다라고 선택하는 그 순간 이 교회의 주인공이고 주인이고 주님의 사랑하는 제자인 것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이 이제 주님 바라보며 주님 의지하며 주님께 모든 걸 맡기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주인되어 살길 원하는 우리 건국신안교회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모든 것의 잘됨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